한 번 방문하면 떠나기 아쉬운 아름다운 도시 쑤저우. 쑤저우는 항저우와 더불어 중국 남부의 대표적인 도시이자 오랜 역사와 깊은 문화를 자랑하는 곳이다. 중국 동부 장수성의 남동쪽 가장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북측의 양쯔강, 동쪽의 상하이, 남쪽의 저장성, 서쪽의 타이후 호수에 접해 있다. 하늘에는 천당이 있고 땅에는 쑤저우와 항저우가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명성을 누리던 이곳. 오늘은 쑤저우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담아볼 예정이다. 먼저 찾은 곳은 명나라 때 만들어진 쑤저우 최대의 정원 졸정원이다. 유원, 창랑정, 사자림과 함께 쑤저우 4대 정원이기도 하며 범위를 넓히더라도 베이징의 이화원, 청더의 피서산장, 쑤저우의 유원과 함께 중국 4대 명원으로도 유명하다. 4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총 면적은 쑤저우의 정원들 중 가장 넓다. 부지의 절반 이상을 이루는 연못과 수로 위 화려하게 장식된 연꽃이 여행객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첫인상은 한 폭의 두루마리 그림을 펼쳐놓은 것 같다. 정원은 동원과 중원, 절묘한 건물이 있는 서원으로 나뉘는데 동원으로 들어서면 짙푸른 나무 사이로 들쭉날쭉한 바위들이 자리한다. 매력적인 정자에 앉아 주위를 바라보면 과거의 시간들이 연못에 머물러 있는 것만 같다. 마음이 평온해지는 시간이다. 가장 아름다운 중앙정원으로 들어선다. 정자와 테라스, 바위로 둘러싸인 커다란 연꽃 연못이 맞이한다. 중원의 본관 원양정은 이름처럼 연꽃의 향기를 머금고 있다. 코끝을 간지리는 연꽃 향을 뒤로하고 이번엔 서쪽 정원으로 향한다. 동백나무 정자와 만다린 오리 정자를 지나면 중국식 분재가 보인다. 약 400년이 넘는 분재라니 가지마다 한 권의 역사서를 이고 있을 법하다. 숨막히게 아름다운 정원을 뒤로하고 동양과 서양, 전통과 현대가 이어지며 물과 하늘이 어우러진 쑤저우 박물관에 도착했다. 2006년 유명한 현지 건축가 이오밍페이가 지은 이곳은 물과 대나무가 어우러진 고전 정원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한다. 도심에서 스쳐온 옛 건물들의 선을 담고 있다. 전시장에는 현대 작가부터 고대 그림, 화려한 서예, 도자기 공예품과 발굴된 유물에 이르기까지 화려한 작품이 소장되어 있다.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듯 수로를 따라 길을 달린다. 오래된 뒷골목엔 관광객이 쉴 수 있는 카페와 볼거리를 제공하는 상점들이 즐비하다. 자스민 향이 좋은 카페에 앉아 운하를 바라본다. 비단자락 물들이듯 어두워지는 등불이 조금씩 운하를 물들이고 동부의 베니스 쑤저우의 하루도 노을에 물들어간다.